연지네 장난감 가게.
안녕 친구들, 연지네 장난감 가게 연지예요. 자, 오늘은 짠! 오, 이게 뭐야? <laughs> 오늘은 과일 가게를 열어볼 거예요. 자, 먼저 우와, 사과향 젤리. 사과 사세요. 오렌지도 있어요. 맛있는 딸기도 판매합니다. 여러분, 과일 사세요. 과일이요. 애플망고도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어요. 오? 그리고 올해 수확한 바나나와 당근, 건강한 과일 채소 가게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자, 그럼 오늘도 재미있게 놀아볼게요. 자, 먼저 두두두두두두 두두두 산지직송 딸기향 젤리예요. <laughs> 딸기향 젤리 열어볼까? 아니 근데 진짜 리얼하잖아. 딸기향 젤리 짜자잔 짜자잔. 너무 신기하게 생겼죠? 이거는 딸기향 젤리 very very I love you 특등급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보여요 친구들? 보여요? 보이죠? 이렇게 맛있는 특등급의 젤리는 어떻게 생겼을까? 열어봐야지. 우와! 우와! 친구들! 이 안에 봐요! 딸기 젤리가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자, 그러면 이 과일 젤리들 다 까볼게요. 짠! 친구들, 과일 상자를 모두 열어봤어요. 자, 먼저 딸기, 오렌지, 사과. 진짜 과일같이 생겼죠? <laughs> 과일 사세요. 과일이요. 올해는 딸기랑 오렌지랑 사과가 풍년이랍니다. 어떤 과일 좋아하세요? 자, 딸기 한번 먹어보실래요? 먹어봐. 아, 입 벌려. 크게 벌려. 어머, 이거 뭐야? 딸기 위에 설탕 코팅이 되어 있는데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다. 진짜 딸기향이야. 그렇겠지? <laughs> 딸기향 젤리니까? 진짜 딸기향인데, 그리고 오렌지랑 레몬도 있거든요. 어떤 거 먹고 싶어요?
저는 레몬 먹을 친구, 레몬 좋아하는 사람, 설탕 봐, 아이셔. 어때요? 아우셔, 아우셔. 이건 새콤달콤한데? 생각보다 시지 않아. 약간 레몬 캔디 같은 느낌이에요. 자, 그리고 오렌지 좋아하는 사람! 오렌지 먹을 거예요? 오렌지, 해봐요. 오. 맛이 어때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와, 진짜 맛있다. 이거 뭐야? 진짜 과일 같아. 네가 제일 이뻐. 그렇게 써있는 거예요. 연지가 제일 이쁘다는 건 아니에요. 진짜 맛있다. 자, 그리고 사과 맛이에요. 사과만 먹을 사람. 도너츠같이 생겼어. 음? 사과 맛은 그냥 사과 맛이야. 그리고 짜잔! 연지가 애플망고를 사왔어요. 애플망고 잘라서 친구들 보여줄게요. 와! 에. 애플망고는 <gasps> 내 얼굴만 해. 얼굴만 해. 짜잔! 슈. 어! 와! <laughs> 작게 변했잖아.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작은 애플망고는 와! 엄청 맛있는 향이 나. 이것 봐, 친구들. 진짜 맛있겠죠? 먹어볼게요. 응? 딸기 박스 여기 있어? <laughs> 여기 있어. 아? 이 안에 이렇게 과즙같이 들어있어요. 그런데 아까 이 진짜 애플망고보다 이게 훨씬 더 달콤해.
자, 그리고 바나나 마시멜로우, 당근 마시멜로우도 먹어볼게요. 이거는 캔디가 아니라 마시멜로우라서 더 신기한 것 같아. 봐봐요. 쭉 박스를 으짜 열면, 와! 맛있는 당근이 이렇게! 당근이 이렇게만 맛있고 예쁘면 맨날 맨날 먹을 텐데, 맞죠? 우와! 달콤한 마시멜로우에 이 위에 당근 꼭지는 그거 뭐죠? 머랭! <laughs> Sweet 멜로 그리고 sweet 바나나 마시멜로 먹어볼게요. Sweet 바나나, sweet 바나나. 이 먹으면 내게 바나나. 미안. <laughs> 바나나, 바나나, 나나나, 바나나, 바나나, 나나나, 눈. 아, 너무 달 것 같아. 음? 엄청 달콤한 마시멜로 맛인데 조금 바나나 향이 나요. 약간 바나나 킥이 스쳐갔어. <laughs> 바나나 킥을 묻힌 게 아니라 바나나 킥이 스쳐갔어. 그런 느낌? 그러면 잠깐만, 당근도 당근 맛이 났었나? 당근 맛은 안 나는데? 아, 마시멜로우는 쉽지 않아. 오히려 젤리보다 더 달콤한 것 같아요. 젤리는 진짜 과일 맛이라서 정말 맛있었어요. 자, 여러분 어땠어요? 오늘 연지와 함께한 농장 체험 재밌었나요? 자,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놀잇감 가지고 찾아올게요. 안녕!